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엠뱅골드 대표 전문가 백인엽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바이오 특집으로 온코닉 테라퓨틱스라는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제일약품 자회사이고요. 여러분들이 위질환 앓을 때 대표적인 자큐보정 아시죠? 자큐보정 국내 신약 37호 개발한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수파립이라고 차세대 이중표적 합성치사 항암신약 후보 물질인데, 예를 들면 뭐 췌장암이라든지 자궁내막암이라든지 다양한 암을 대상으로 지금 현재 임상 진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자큐보정과 네수파립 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부터 집중적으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큐보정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산 신약 37호거든요. 미란성 위식도 역류질환 임상 3상 종료 이후에 2024년 4월 24일 국산 신약 37호로서 이제 품목허가 승인받고 본격적으로 판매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2025년 10월 기준으로는 자큐보정 처방액이 50억 원 돌파했다는 얘기도 있고요. 지금 현재 뭐 우리 국내뿐만 아니라 중화권, 중국, 대만, 마카오, 홍콩, 그리고 인도, 멕시코 등 글로벌 19개국에 대해서 기술 이전 계약을 완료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페이지가 되게 중요한데요. 자큐보정 같은 경우에는 2023년 4월달 중국 리브존 제약과 기술 이전 계약을 했고요. 이때 기술 이전 계약했을 때 중화권 독점 권리를 포함한 기술 이전 계약을 했습니다. 요 부분이 이제 일단 지난 8월 18일 날에 중국 임상 3상 완료가 되면서 중국 품목 허가 신청서가 제출된 상태거든요. 쉽게 말해서 품목 허가가 신청됐으면 조만간에 품목 허가 승인이 날 가능성이 매우 높단 말이죠. 우리나라 식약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보수적인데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품목 허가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아마도 중국에서도 무난하게 품목 허가 승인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개인적으로는 내년 상반기쯤에 품목 허가 승인이 난다라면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중국 판매 매출 비중이 본격적으로 급상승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점, 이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2025년 6월 17일 날에는 식약처로부터 위궤양 치료제 적응증 추가 승인 받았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미란성 위식도 역류질환 쪽으로 이제 품목 허가 승인받고 판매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제 위궤양 치료제 쪽으로도 추가 승인을 받으면서 판매 매출 비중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기대하고 있는 부분은 최근에 자큐보정 매출 비중이 판매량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새로운 시장, 중국 임상 3상 완료 이후에 이제 중국 품목 허가 승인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중국향 매출이 나온다라면 진짜 돈 버는 바이오텍으로서 시가총액이 드라마틱하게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일단 자큐보, 요게 일단 1차적인 투자 포인트고요. 그리고 네수파립이라고 차세대 이중표적 합성치사 항암 신약 후보 물질. 요건 이제 다양한 적응증을 대상으로 임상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기 현재 췌장암 이상, 그리고 난소암 이상, 자궁내막암 이상, 위암 1상 등으로 고형암들을 대상으로 임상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게 기술력이 꽤 괜찮았습니다. 2021년도에는 췌장암 치료제로 미국 FDA랑 한국 식약처로부터 희귀의약품 지정을 받았고요. 그리고 2025년 3월 18일 날에는 미국 FDA로부터 위암 및 위식도 접합부암 희귀의약품 지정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미국 FDA로부터 희귀의약품 지정을 받을 정도로 충분히 기술력을 입증한 파이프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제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2026년 상반기 네수파립 췌장암 임상 1B상 결과가 아스코 2026에서 발표될 예정입니다. 아스코 2026이 5월 29일에서 6월 2일 개최될 예정이기 때문에 <coughs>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하나의 투자 포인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바이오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임상 데이터 발표 전에 그 임상 데이터가 잘 나올 것으로 기대되면 주가가 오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네수파립이 췌장암 임상 1B상 결과가 잘 나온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스코 2026에서 발표되게 되면 그 전부터 주가는 우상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즉 2026년도에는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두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겠죠. 자큐보정의 중국 품목 허가 승인 나는 부분이랑, 그리고 네수파립 췌장암 임상 1B상 결과가 아스코 2026에서 발표될 예정이라는 점, 이 두 가지 투자 포인트를 고려하면서 여러분들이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향후에도 제가 무료 방송을 항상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3시 40분 유튜브에서 진행하고 있는데, 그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온코닉 테라퓨틱스 꾸준히 한번 업데이트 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투자에 잘 활용하셔가지고 좋은 성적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온코닉 테라퓨틱스 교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